정대홍 법률사무소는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장으로 지내신 정대홍 변호사님이 이 평택에서는 최초로 부장판사 출신으로 개업한 법률사무소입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정대홍 변호사님을 직접 만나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정대홍 변호사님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변호사님이 정대홍 법률사무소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어, 저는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장을 끝으로 이십 년간의 법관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천구 년에 평택에서 법률사무소를 개원하였습니다. 예, 저희 법률사무소는 민사, 형사, 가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소송과 기업 자문을 하고 있고, 평택뿐만 아니라 서울, 수원, 청주 등 광범위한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법률사무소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 오랜 법관 생활로 인해서 이 다양한 분야의 전문 변론도 가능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이 개인들이 가장 궁금해할 민사소송 제도의 필요성과 조정의 차이점 설명해 주시죠.
예, 어, 개인 간의 분쟁에는 부동산 소유권 귀속에 관한 분쟁이라든지 대여금 반환, 매매대금의 지급, 어, 손해배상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분쟁 당사자 간의 합의에 따라 해결되면 소송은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사적인 분쟁은 상호 교섭을 통해 자유롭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그러나 분쟁이 항상 당사자 간의 교섭에 의해 자율적으로 해결되는 것은 아니고, 때에 따라서는 폭력 등 힘에 의한 해결을 함으로써 불미스러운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국가가 사적 자치의 원리를 내세워 모른 채 할 수는 없는 것이고, 결국 한쪽의 의사에 반하더라도 사회 안정과 정의를 실현하는 방향으로 해결을 도모하게 됩니다. 이처럼 국가 질서와 사회 안정의 필요성에 의해 국가가 법원을 설치하여 이를 해결하고 개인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이 민사소송 제도입니다. 민사소송 제도는 당사자의 의사에 반하더라도 분쟁을 꾀한, 분쟁 해결을 꾀한다는 점에서 민사 분쟁을 강제적으로 해결하는 제도입니다.
네, 그렇다면요. 이 조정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어, 조정은 한쪽 당사자만의 의사에 의해서도 절차가 시작된다는 점에서 민사소송과 유사하지만 절차상으로는 양 당사자를 법관 또는 조정위원이 설득하여 합의가 성립되도록 유도하는 것으로서 당사자가 합의하지 않으면 조정 불성립으로 분쟁은 해결되지 않고 소송 절차로 옮겨지게 됩니다.
민사 분쟁은 가능한 한 당사자 간의 합의에 의해 해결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기 때문에 조정제도는 분쟁 해결 제도로서 중요한 역할과 의미를 갖는다고 할 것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판결이라도 조정만 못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요. 이 민사소송의 절차의 종류는 또 어떻게 나누어지나요?
예, 민사소송은 좁은 뜻으로는 판결에 의해 당사자 사이의 분쟁을 해결하는 판결 절차를 가리킵니다. 그러나 판결에 따른 법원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판결상의 이행 의무자가 이를 이행하지 않게 되면 국가 권력으로 그 의무를 강제할 필요가 있으며 그 절차를 강제집행 절차라고 합니다. 그 밖에도 독촉 절차, 또 가압류 가처분 절차, 공시최고 절차, 또 파산 절차, 인사소송 절차 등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요. 이 민사소송 과정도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어, 민사소송은 원고가 소장을 법원에 제기하면 법원에서는 우선 소장을 심사하고 소장이 기재사항이나 인지의 미납 등 흠결이 있는 경우에는 당사자에게 보정명령을 하여 보정하도록 합니다. 소장이 일단 접수되면 소장 부본을 피고에게 송달하여 피고가 답변서 등을 제출하도록 하고, 또 피고가 답변서를 제출하면 이를 원고에게 송달해서 반박 준비 서면을 제출하게 됩니다. 이러한 서면 공방을 통해서 쟁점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변론에 앞서 변론 준비 절차에 회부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요. 이 변론 절차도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어, 변론 준비 절차에서는 쟁점 정리, 서면 증거의 제출, 또 검증 감정, 증인의 체부 결정 등을 해서 사건의 쟁점을 명확하게 합니다. 아, 이후 변론을 열어서 증인신문을 하거나 현장 검증, 감정 등을 실시합니다. 아, 변론은 미리 재판장이 정한 기일에 당사자 쌍방을 소환해서 공개 법정에서 이루어집니다. 어, 변론 기일에 당사자의 변론이 이루어지면 아, 변론은 종결하고 에, 법원이 종국 판결을 함으로써 소송은 종료하게 됩니다. 아, 보통은 판결로서 소송이 종료되지만은 아, 판결 이외에도 소취하 재판상 화해, 조정, 또 청구의 포기 인락으로 소송이 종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송 당사자가 판결이 있고 나서 이에 대해서 불복이 있는 경우에는 상급 법원에 그 판결의 취소나 변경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복은 판결에 대하여는 항소와 상고로서, 또한 결정이나 명령에 대하여는 항고, 재항고, 즉시항고로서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요, 의뢰인들에게 보다 나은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앞으로의 계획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어, 지난 일 년간 일 심에서 중형을 선고받은 피고인에 대해 무죄 판결을 받은 것을 비롯하여 여러 건의 무죄 판결을 이끌어내는 등 예, 형사 의뢰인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아울러 재산상으로나 정신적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의뢰인들을 위해 보람 있는 일들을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이십여 년의 법관 생활을 통한 풍부한 경험을 토대로 신속하고 성실한 자세로 신뢰감 있는 고품질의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서 함께 근무하는 직원 모두가 성심을 다하여 의뢰인들에게 봉사하고 나아가 낙후된 지역 법률 문화 발전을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오늘 정대홍 변호사님을 통해 민사소송의 절차와 과정 등 개인들에게는 꼭 필요한 민사에 관련된 내용들을 알아봤는데요. 오랜 법관 생활로 앞으로도 더욱더 기대되는 정대홍 변호사님의 좋은 변론도 기대됩니다.